놀토 시청자 여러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선입니다.
안녕하세요. 가희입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
반갑습니다. 이렇게 예능 촬영을 또 언니랑 또 같이 하게 돼가지고.
맞아요. 어, 이렇게 둘이는 또 처음이에요. 오늘 놀토 의상 컨셉은 뭐예요?
아, 자, 저는 일단, 아, 이게 완성이 되진 않았는데, 어, 캐나다에서 덜 완성되죠.
의상 컨셉. 덜 완성됐나? 네.
왜냐면 애가 있어야.
애가 있어요.
에, 자, 캐나, <laughs> 캐나다에서 온 워킹맘 컨셉입니다.
아, 애가 있어요. <laughs> 근데 약간 보면은 위에는 너무 섹시한데 밑에는 약간 말 타고 온 느낌의.
그치.
<laughs>
집안일을 약간 편하게 하다가 위에 것만 대충 걸치고 온 그런 느낌.
아, 근데 대충 걸쳤는데 지금 걸치다 만 느낌이 약간 섹시한 워킹맘의 엄마의 모습이고요.
<laughs> 걸치다 만 느낌. 맞아. 맞았어.
어, 저는 이게 파리에서 이제 뭐 약간 <laughs> 네, 약간 이 포인트, <laughs> 양말 포인트고요.
맞아요. 네. 신발을 보여줘요. 어, 이 양말.
좀 있으면 저도 애가 나타날 거고요.
파리에.
<laughs> 네, 파리에서 이제 모델 일을 하다가 땅 보러 온 엄마 컨셉입니다.
<laughs> 선글라스도 갖고 왔어야 되는데.
<laughs> 아, 그리고 맞았어요.
네, 여러분, 맞아요.
제가 이렇게 선글라스가 또 준비되어 있는데 아쉽네요. 아, 네.
네, 저희의 진짜 이 풀 착장 컨셉은 우리 이제 방송을 통해서 보실 수 있어요.
방송 그만 사주, 그만 사주.
<laughs> 최근 마마돌로서 엠카 무대에 섰는데 예전 활동할 때와 차이점이 있었다면 무엇인가요? 또 혹은 이거는 또 여전하더라 했던 부분이 있었나요? 언니 어떻게 그런 부분이 있었나요? 뭔가 좀 다른 점.
다른 점, 다른 점은 약간 저 다리 후들림을 <laughs> 겪었어요.
음. 아, 맞아. 진짜 우리 진짜 그 온 몸이 근육으로 가득 찬 우리 가희님께서 <laughs> 아, 너무 긴장되고 또 잘하고 싶고 이런 마음이 있으니까.
네. 와, 너무 깜짝 놀랐어요, 저도. 음, 그런가 봐요.
맞아요, 맞아요.
애프터스쿨 때는 뭐 한 뭐 리허설 뭐 쭉 뭐 네 번을 해도 정말 거뜬 없었는데 이번에는 한 번 하고 아, 다리가 떨려, 한 번 하고 다리가 떨려 이래가지고 아, 정말 나약함을 느꼈습니다.
어, 맞아, 맞아.
네, 네.
<laughs> 그래도 이건 여전하더라 있었던 부분은.
어, 무슨 어, 그 왜 작은 엘리베이터를 타고 복도에 딱 내려서 열렸을 때의 그 복도의 느낌 있잖아요.
음. 아, 아, 맞아요.
스테이지까지 딱 가는 그, 그거는 너무 여전하고 옛 기억이 새록새록 나면서 어, 이렇게 심장이 좀 두근두근거리고 설레이는?
맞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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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차이점은 일단 잘 모르는 후배분들이 일단 굉장히 많이 있었고 <laughs> 그리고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그런지 우리 이제 바-, 방송을 다 하고 나서 마지막 무대에 다 같이 모여가지고 서로 뭐 일 위를 발표한다든지 그럴 때 다 같이 모여서 그때 이제 약간 쭈뼛쭈뼛 서로 보면서 인사도 나누고, 에, 아, 실물로 보니 또 저렇게 생겼구나 뭐 이런 생각도 좀 하고 <laughs> 아, 좀 예쁘네, 아, 좀 잘생겼네 뭐 이런 시간이 있었는데 그런 게 아예 없어져가지고 조금 좀 아쉬웠다.
어. 그거 맞다. 그거 맞다. 맞아. 음. 어, 연예인 얼굴도 구경하고 <laughs> 아, <laughs> 표정 뭐야, 저렇게. <laughs> 맞아. 네, 맞아요.
근데 뭐 일단 뭐 가장 큰 차이점은 사실 아 나의 약간 달라진 체력 뭐 이런 부분들 좀 아, 맞아.
너도 제일 막내가 이런데 저 오죽했겠습니까, 여러분.
어쩔 수 없어. 아, 맞아.
네.
진짜. 예, 물론 팬분들이 앞에 계시지 않아서 좀 더 많이 아쉬웠지만 그 되게 많이 오랜만에 느꼈던 그런 음악방송의 분위기 이런 것들은 그래도 여전히 예, 있구나.
맞아. 음. 뭔가 그 설레임이, 긴장감이 좀 다른 것 같아요, 음악 프로는.
재밌게 했어요. 그쵸? 네, 맞아요, 맞아요. 아, 좀 예쁘네.
<laughs>
첫 완전체 무대로 Next Level 커버를 하셨는데 그 외에도 혹시 커버하고 싶은 아이돌 무대가 있다면?
음.
어, 어, 맞아, 맞아, 맞아.
누구 있을까? 요즘에 근데 너무 다 잘하고 예쁘고 멋지고 좋은 무대들이 너무 많아서 전 딱 한 그룹 지금 떠오르는 그룹은 있긴 있네요.
아, 그쵸. 어, 누구예요?
아이브.
아, 아이브.
아이브의 일레븐. 아, 너무 인상 깊게 봐가지고.
일레븐. 어, 한번 우리 어떻게 엄마들 또 모아, 모아가지고 한번 도전.
해볼까? 할까?
<laughs> 한번 해볼까요, 언니?
<laughs> 저기 연습 잡아?
아, 잡아, 잡아.
잡아, 잡아.
무대만 올라가면 이 카메라 잡아먹는 카리스마 눈빛의 비결은 무엇인가요?
비결.
그래서 저기 이거 내가 대답해드려요.
뭘까요?
그래서 그냥 여기 머리부터 발끝까지 아주 그냥 카리스마 그냥 그 자체입니다, 여러분.
뭐, 뭐 장사 왔어? <laughs> 해야지.
<laughs> 예, 예, 그거는 뭐 비결이 따로 없어요.
<laughs> 응. 어, 아니에요.
예.
저도 막 참 집중을 하면서 하는 것 같아요. 뭔가, 어, 무대에서 최선을 다하려고 하다 보니까, 어, 음악에 심취하고 뭔가 퍼포먼스적으로 이렇게 소화해내고 싶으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좋게 봐주시는 것 같아요.
음.
감사합니다. 어흥.
어우, 타이거맘이에요.
<laughs> 어흥. 소시 앤 원걸의 두 리더가 만나게 되는데 몇 년 만에 만남이신지, 그리고 오랜만에 재회에 대한 소감 부탁드립니다.
네. 음. 이게 몇 년, 와. 아, 아니, 일단 너무너무, 어, 진짜 십 년 넘은 것 같아요.
진짜 몇 년 만이야? taeyeon 씨랑.
네, 십 년 넘었고, 한 십이 년 정도 된 것 같은데, 어, 예전에 그 승승장구라는 예능 프로에서 <laughs> taeyeon 씨가 엠씨를 보고 있었었어요.
어. 십이 년. 승승장구 대박.
아주 다양한 시선. 우리 빨리 보라.
거기에 우리가 이제 Two Different Tears에서 활동할 때였는데, 그게 이제 미국에서 저희가 좀 오랜 시간 동안 시-, 어, 활동을 하고 정말 국내에서 너무 오랜만에 그 앨범을 냈었던 곡이었는데, 그거를 활동할 때 승승장구에서 보고 그 이후에는 못 봤던 것 같아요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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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음. 정말 오래됐네요. 너무 반갑겠다.
에, 또 제가 또 갑자기 결혼하고 또 캐나다를 갔기 때문에 그 사이에 볼 일이 없어가지고, 음, 너무 제가 taeyeon이 그 번호를 사실 그 당시에는 알고 있었는데 이게 또 막 결혼 준비하고 막 이러면서 막 정신없이 또 이 연락처를 또 잃어버렸더라고요.
음, 두 분 개인적으로 연락은 하고 지내는 사이예요? 음. 음.
그래서 아 진짜 너무너무 반가울 것 같고 오늘 필히 탱구의 <laughs> 연락처를 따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이고, 너무 반갑겠다, 오늘. 아, 아, 이 두 보컬의 만남 너무 아, 너무 좋다.
아, 감사합니다.
저는 개인적으로 TAEYEON 씨 팬이거든요.
나도 팬이에요.
선예는 물론 팬이지만 TAEYEON 씨 팬인데, 음, 두 보컬의 여왕, 보컬 퀸의 만남 너무 좋네요.
나도 TAEYEON이 팬이라고.
제가 다 기쁘네요.
감사해요, 진짜.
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.
네, 여러분, 어, 본방사수 꼭 해주시고 저희 오늘 또 엄마 특집으로 이렇게 어떻게 <laughs> 나오게 됐는데, 어, 재밌게 게임을 임해볼 예정입니다. 우리, 어, 우리 본방 놓치지 말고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하나, 둘, 셋.
오케이, 안녕. 바이. 바이, 비와이.